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루하루를 성경 말씀의 빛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빛을 받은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하면 세상의 소금이 될 수 있는지 배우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주의 왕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의 빛이 되는 모본을 보여주신 은혜와 어둠에 있는 저희를 빛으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침 예배를 통해 빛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더욱 묵상하고 그 받은 빛이 주변에 반사되기를 원하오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마음속에 어둠이 있다면 가난한 심령으로 십자가의 보혈을 붙잡고 죄를 회개하고 그 안에 빛으로 채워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목사님의 건강과 선교 사업에 함께 해주시옵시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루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빛과 생명과 영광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누구든지 그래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고 의지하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빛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3장 19절부터 21절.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자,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으로 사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과 생애가 빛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 빛의 앞에 서면 자신의 정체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부터 나오는 그 빛 앞에 설 때 자신의 정체를 보고 싫어했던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어보죠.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사람들은 빛으로 오지 않으려고 하고 싫어합니다. 왜 빛을 싫어할까요? 자기 속에 있는 어둠과 죄가 드러날까 봐 빛으로 나오길 싫어하는 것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자, 빛을 싫어하고 빛으로 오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빛으로 나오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누가 빛으로 온다고 했습니까? 진리를 사모하고 진리를 따라가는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진리 이퀄 빛입니다. 진리가 없는 빛은 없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여기에 빛이 있다고 하는데 그곳에 진리가 없으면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빛이 아닙니다. 그것은 거짓이죠. 자, 오늘 본문 읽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이사야 60장 1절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의 백성은 빛을 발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에게 어떻게 임하게 될까요? 오늘 이 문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본문 읽겠습니다. 빛의 원천이신 분과 연결되고 또 이 살아있는 연결을 통하여 세상의 빛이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특권이다. 자, 그리스도인의 특권이 뭐예요? 빛의 원천이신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근데 연결되려면 빛을 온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빛을 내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야만 나를 통해서 세상으로 빛이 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추종자, 참된 추종자들은 그분께서 그렇듯이 빛 가운데 행할 것이다. 그러므로 그들이 어둠 속에서 걷다가 걸려 넘어지거나 불확실한 길을 걷는 일은 없을 것이다. 진리의 빛 가운데 걸으면 걸려 넘어지거나 애매하고 불확실한 신앙을 하지 않습니다. 자, 어떤 분들은 진리를 알면 알수록 지켜야 할 것이 많고 순종할 것이 많아져서 참 삶이 힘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진리를 받아들이고 싶지 않고 순종하고 싶지 않을 때는 진리는 물론 무거운 멍에와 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빛이 밝으면 밝을수록 가야 할 길이 정확하게 보이고 신앙이 쉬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의 빛 가운데 걸어가면 걸려 넘어지지도 않고 애매하거나 불확실한 신앙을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자, 시편 19편 105절 보겠습니다. 19편 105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을 비추는 등불입니다. 그러므로 분명한 진리의 빛을 받으면 내가 가야 할 길이 정확하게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이 진리의 빛을 마음 깊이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받지 않고 거절하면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악한 상태가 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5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5절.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성도 여러분, 진리의 빛이 아무리 비춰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어둠 속에 그대로 남아있겠다고 결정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빛의 홍수 속에서 영혼이 죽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계속 읽겠습니다. 위대한 교사께서는 세상에 복을 끼치는 사람이 될 수 있음을 청중의 마음에 감명시키신다. 즉 그들이 동쪽에서 떠올라 어둠의 안개와 그늘을 쫓아버리는 태양으로 대표되어 있다는 사실을 각인시키신다. 여명은 한낮에 자리를 비켜준다. 장렬하는 빛으로 하늘을 황금빛으로 물들이고 채색한 다음 찬란하게 하는 태양은 그리스도인 생애의 상징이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 생애는 태양과 같다고 했습니다. 새벽 동틀녘의 태양은 어떻죠? 어둡습니다. 그러나 그 태양이 점점 떠오르면서 점점 더 밝은 빛을 내다가 결국에는 가장 밝은 정오의 빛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도 이 태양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4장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 것이죠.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많은 분들이 어둠 속에 있다가 처음 빛을 받으면 자기가 받은 빛이 전부라고 착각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점점 더 밝은 빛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점점 더 진리를 분명하게 이해하게 되고 점점 더 분명한 의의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열매가 점점 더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어둠 속에 있다가 빛으로 나올 때 한 번에 모든 빛을 다 받는 것이 아닙니다. 다 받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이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빛을 받았는데 의의 경험이 부족하다고 자꾸 불안해합니다. 빛을 많이 받은 것 같은데 내 영적인 경험이 부족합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염려해야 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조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이해하고 깨달은 이 빛이 정말 하늘로부터 온 진리인가를 확증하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빛이 성경에 기록된 진리가 틀림없으면 염려할 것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진리를 붙잡고 있는 나를 한 걸음씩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이죠. 인도하실 때마다 내 고집과 내 욕심을 버리고 굴복한다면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따라 가게 될 것입니다. 밝은 빛으로 나가려고 하는 모든 그리스도인은 진리를 따르고 성령께 굴복하는 이 경험을 계속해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진리에 순종하고 성령께 굴복했으면 오늘 여러분은 더 밝은 빛을 향해 한 걸음 나간 것입니다.
자, 계속 읽겠습니다. 태양빛이 모든 생물에게 빛과 생명과 복이 되듯이 그리스도인들은 선행과 쾌활함과 용기를 통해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한다. 태양빛이 밤의 어둠을 쫓아버리고 그 찬란한 태양을 골짜기와 언덕들에 쏟아붓듯이 그리스도인은 자신에게 빛을 비춰주는 의의 태양빛을 반사할 것이다. 자, 빛을 따라간다는 것은 단지 교리에 대한 이해를 말하는 것이 아니죠. 말씀의 씨를 땅에 심고 햇볕이 내리쬐면 생명이 올라오는 것처럼 진리를 마음에 받으면 생명이 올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에서요. 그래서 죄를 좋아하던 사람에게 죄를 미워하는 생명이 올라오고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던 사람들에게 친절과 겸손의 생명이 마음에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의의 태양을 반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빛은 생명을 만들어내고 그것은 다시 의의 태양을 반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태양이 밤의 우물함을 내쫓듯이 무지와 미신과 어둠은 그리스도의 참된 추종자들의 일관된 생애 앞에서 사라질 것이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땅의 어두운 곳에 들어가서 진리의 빛을 확산시켜 마침내 어둠 속에 있는 자들의 길을 진리의 빛으로 환하게 빛나게 할 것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리의 빛을 받으면은 내 생각과 내 삶 속에 있는 이 미신적인 신앙, 또 무지한 신앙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진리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미신적이 될 수 없는 것이죠. 진리의 빛을 받으면 빛과 어둠을 분명하게 분별합니다. 영적인 분별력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것입니다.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을 꺼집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맛을 잃은 소금과 같은 민노라고 공언할 뿐 하나님의 자녀의 생애는 이것과 얼마나 대조되는가. 햇볕이 들지 않는 공원뿐인 이 사람들은 어두운 그늘이다. 빛의 근원이신 분과 연결되고자 노력한다면 모든 사람이 빛의 통로가 될 수 있다. 그들은 밝은 빛을 세상에 전달할 수 있다. 어떤 사람도 어둠에 대해서 말함으로 불신을 강화할 하등의 필요가 없다. 불신을 표현할 때마다 불신은 더욱 강화된다. 희망에 벅찬 모든 생각과 말과 용기와 빛과 사랑은 믿음을 공고하게 하고 세상에 존재하는 도덕적 어둠을 잘 견뎌낼 수 있도록 영혼을 방비해준다. 자, 진리가 무엇인지 안다고 말하는데 그 말과 행동에 어둠이 늘 있다면 진리는 빛이 돼서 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 속에 빛이 있다면 밝고 맑은 말이 나가게 되죠. 부정적이고 어두운 생각을 하지 않게 됩니다. 혹시 쓰러지고 넘어졌을지라도 실수했을지라도 금세 고치고 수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속에 생명이 있으면 희망을 주는 말을 하게 되고 도와주려고 하게 되고 동정을 베풀고 싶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속에 빛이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심령에 계시기 때문에 참된 그리스도인은 생명에서 생명에 이르는 향기가 된다. 그분의 형상을 반사하기 위하여 그들은 빛의 자녀들이다. 성도 여러분, 빛은 내 속에는 없습니다. 빛은 언제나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진리가 무엇인지 깨달았다면 여러분은 하늘로부터 온 빛을 받은 것입니다. 빛은 절대 어둠 속에서부터 올 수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렇다면 어떻게 빛을 발할 수 있을까요? 자, 첫 번째 단계는 하늘로부터 오는 빛을 그대로 받아야 됩니다. 진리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마음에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받아들이는데 얄팍하게 받지 말고 마음의 중심으로 깊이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깊이 받아들이면은 그 다음 단계가 이루어지는데, 이 다음 두 번째 단계는 빛이 내 속에 있던 어둠을 드러내고 쫓아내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빛과 진리가 내 마음에 들어오면은 내 속에 있던 어둠이 무엇인지 드러나고 내가 오랫동안 붙잡혀 있던 그 죄의 정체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전에 좋아 보이던 죄가 이제는 추하고 더럽게 보이는 것입니다. 빛을 통해서 그 죄를 보니까 그렇게 느껴지는 것이죠. 이런 경험은 참 좋은 경험입니다. 그러나 그때 많은 사람들이 당황하고 고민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내 속에 있는 이 어둠을 버리라는 성령의 호소가 들리기 시작하기 때문이죠. 죄와 악한 습관을 버리라는 그 개혁의 필요를 내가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두 번째 단계에서 멈춰버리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어둠과 죄를 보여주실 때 성령 역사를 거절하고 밀어내면은요, 우리는 어둠 속에 그대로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빛을 받았는데 그것을 거절하고 어둠 속에 남아있으면 우리의 마음은 완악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빛을 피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왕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빛을 강력하게 받았습니다. 열재앙이 애굽에 내리는 동안 바로 왕은 하늘로부터 온 밝은 빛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모세를 통해서 직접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 자기의 눈으로 분명하게 목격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모든 것을 거절했고 그 결과 양심이 완악해지고 강팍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빛을 거절하면 깊은 어둠 속으로, 이전보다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단계는 생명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빛이 마음에 들어오면은 죄가 더럽게 보이면서 동시에 생명을 갈망하게 됩니다. 성령의 역사가 분명하게 시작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어둠을 뿌리치고 생명을 향해 나가도록 도와주십니다. 성령께서 점점 더 분명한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어둠에 속한 것을 버리고 개혁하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네 번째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네 번째 단계가 무엇입니까? 성품과 영광입니다. 성령께서 빛과 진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면 우리 속에서 그리스도의 성품이 점점 더 분명하게 반사하게 되고 이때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빛으로 변화된 우리의 성품과 생애를 보면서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놀라운 말씀이죠. 베드로전서 2장 12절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2절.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의 선한 일을 보고, 너희 선한 성품과 생애를 본다는 얘기죠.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성도 여러분, 이것이 빛을 받은 자에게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는 모습입니다. 전에는 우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면서 핍박하던 자들이 우리 속에 나타난 아름다운 행실과 빛의 행실과 선한 성품과 생애를 보고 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는 모습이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빛은 어둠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빛을 받기 원하면은 어둠에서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빛을 사모합니다. 그러나 자기 속에 있는 그 어두운 죄와 습관을 그대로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이기심과 나를 사랑하는 정신을 그대로 붙잡고 있으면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빛을 잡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밝은 빛으로 향해 갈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계속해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되고 자책하게 되고 내 자신에 대해서 실망하게 돼서 오히려 큰 어둠 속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늘을 주기 원하십니다. 우리 손에 붙잡고 있는 그 보잘것없는 것들을 내려놓고 하늘의 빛을 받고 영생으로 들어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주께서 저희를 빛을 통해서 건져주시고 인도하시는 목적은 우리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임해서 저희를 통해서 주변에 있는 불신자들과 세상에게 하나님의 빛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인지 보여주기 원해서입니다. 주여, 저희가 하나님의 그 목적을 잊지 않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시작은 빛을 받음으로, 진리를 받고 순종함으로 시작되는 일입니다. 주여, 이 첫 번째 단계에서 실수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 성령께서 내 속에서 빛을 통하여 어둠이 무엇인지 보여주시고 오랜 세월 동안 붙잡혀 있던 악한 습관들을 보여주실 때 그것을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해서 끊어내고 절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는 온전한 빛 가운데 들어가기 원합니다. 성령께서 저희의 영적인 경험 매 단계 단계마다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하는 그곳까지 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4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9시에 생방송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9시 생방송 예배가 아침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생방송으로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넘어질 때 나의 손을 붙잡고 일으켜 세우는 주님, 하늘 향해 걸어라 부드러운 음성, 내 마음 문을 두드려 넘어지지 말고 하늘 향해 걷자. 내 주님만 보면서 등불 켜서 들고 하늘 향해 걷자. 내 주님만 위해. 상한 나의 마음 자비하신 눈으로 어루만지시는 주님, 한 발 두 발 걸었네. 주님 기뻐하시네. 내 마음 모두 바치리. 넘어지지 말고 하늘 향해 걷자. 내 주님만 보면서 등불 켜서 들고 하늘 향해 걷자. 내 주님만 위해. 나의 얼룩진 죄 십자가의 피로써 깨끗게 하시는 주님, 모든 쾌락 버리고 나를 따르라. 나의 죄 모두 씻겼네. 넘어지지 말고 하늘 향해 걷자. 내 주님만 보면서 등불 켜서 들고 하늘 향해 걷자. 내 주님만 위해.